선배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음악만 맨날 듣다가 실제로 처음 뵈요, 선배님.
아, 그래요? 어, 아, 예.
네. 뵐 기회가 없어가지고. 네. 아 진짜 이렇게 내팽개쳐짐을 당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laughs> 뭐가 조금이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진짜요? 저도, 예, 맞아요.
네. 네.
그죠.
네. 말씀 편하게 해주십시오.
아, 예. 그럴까요?
편하게 해주십시오.
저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긴장돼가지고.
아.
예. 틀리면 어떡하지? 막 그래가지고 계속.
제 노래는 틀리셔도 괜찮습니다, 선배님. 저는 불러주시는 것만으로도
아, 아, <laughs>
너무 팬이어가지고, 예, 너무 음악 많이 듣고 영향도 많이 받아가지고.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던져져가지고 이제 노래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네네네. 그쵸.
네. 어떻게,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선배님 좀 편하게 계시면 제가 먼저 하는 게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아, 예. 아, 제가 자꾸 너무 그러시니까 제가 너무 얼른 가서 같아가지고.
아, 아닙니다. 저 그런 식이 아니라 진짜 선배님 좀 편하게 계셨어요. 이 선배님 앞에서 이걸 부르게 될 줄 몰랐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오, 갑자기 떨.
서러운 마음을 못 이겨 잠 못 들던 어두운 밤을 또 견디고 내 절망과는 상관없이 무심하게도 아침은 날 깨우네. 상처는 생각보다 쓰리고 아픔은 생각보다 깊어가 널 원망하던 수많은 밤이 내겐 지옥 같아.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하루에도 수천 번씩 네 모습을 되뇌이고 생각했어. 내게 했던 모진 말들, 그 싸늘한 눈빛, 차가운 표정들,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제발 내게 이러지 말아줘. 넌 날 잘 알잖아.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내겐 내가 없어. 난 자신이 없어. 네가 없는 하루 견딜 수가 없어. 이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네가 없는 날 그냥 날 안아줘. 나를 좀 안아줘. 아무 말 말고서 내게 달려와줘. 외롭고 불안하기만 한 마음으로 이렇게 널 기다리고 있잖아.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긴 침묵 속에서 소리내 외칠게. 어리석고 나약하기만 한 내 마음을.
아, 너무 떨리네. <laughs> 와! 와, 이거, 와! 호기롭게 먼저 한다고 했는데 너무 떨리네. 와. 이게 원곡자 앞에서 이렇게 노래하는 게 처음, 이렇게 가깝게 처음이라 가지고.
이거 싱글을 내주면 안 돼요?
아, 선생님 허락해 주신다면 제가 감사히 또.
근데 진짜 너무 잘한다. 아니, 저 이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부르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바로 옆에서 노래를 들어본 게 처음이에요. 제 음악 그래도 한 10년 넘게 했는데 이런 경험을 좀 처음 하는 거여가지고, 아, 내가 이런 호사를 누리구나.
아유, 생각보다 쉽지 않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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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너무 너무 잘했어요. 너무 너무 고맙죠, 진짜.
이제 저 해야 되는데. 네.
손이 아직도 떨려.
<laughs> 저 그거 사랑 하나.
아, 맞다, 맞다. 아, 네. 아, 저는 이 노래가 노래방에 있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지금.
저 이거 연습하려고 코노 처음 갔어요.
어머, 아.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가슴 속에 맺힌 그 말을 뭐로 설명할 수 있을까? 둘만의 약속과 둘만의 비밀들, 둘만의 아침과 둘만의 밤들을, 사랑이란 많은 모양은 뭐로도 설명할 수가 없어. 너를 닮은 뒷모습에 오늘 하루도 아주 엉망이 되어버린 나란 사람에게 매일 괜찮다는 변명을 하고 내게서 도망친 나를 위로해. 아무렇지 않은 하루를 살아도 돌아가는 길에 네가 떠올라. 모진 말로 너를 밀어냈어도 여전히 매일 난 네가 걱정돼. 좋은 사랑을 만나길 바래도 행여 그럴까 봐 사실 두려워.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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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짓말처럼 기억을 지우고 널 내 품에 다시 안길 원해. 나 말도 안 되는 꿈인 걸 알아도 매일 밤 그 꿈을 꾸길 기도해. 아직도 잘 몰라 사랑을 난.
딴 노래가 되네요. 너무 신기하다. 와. 저 이 곡을 누군가가 부른 걸 들은 게 처음이라 가지고 또 거기다 선배님이 또 해주셔가지고 와, 참 이런 신기한 경험을 또 이게 술 한 잔도 안 마시고 노래방에서 노래를 <laughs> 서로 바꿔 부르고 이런 일이.
아, 그래요? 그러네. 그러게요.